정전기 걱정 끝. 어스벨트, 터치패드, 키링 등 차 안 정전기 방지 꿀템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정전기 걱정 끝. 4,700원으로 자동차 정전기 걱정을 날려보세요. 정전기 방지 벨트가 불쾌한 정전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쾌적한 드라이빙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정전기 걱정 끝. 2개 세트 차량용 접지 벨트가 45% 할인. 세련된 다이아-실버 디자인으로 차량에 멋을 더하고 정전기까지 예방하세요. 6,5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카메이크업 접착식 스웨이드 시트지로 나만의 공간을 특별하게. 포레스트 컬러의 부드러운 스웨이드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접착식이라 시공도 간편해요. 정전기 방지 기능까지 갖춰 실용성도 good. 지금 바로 8,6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퓨처가드 정전기 방지 터치 패드 2개. 정전기 걱정 없이 터치하세요. 24% 할인된 14,800원에 만나보세요. 19,500원 상당의 훌륭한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정전기 걱정 끝. 세련된 핑크색 도나토르 2세대 키링이 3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손길을 기다려요. 톡톡 튀는 컬러와 정전기 방지 기능으로.